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. 아, 지금 여기 강원도 강릉 지역에 에, 고냉지 그 배추밭에 에, 현장 나와 있습니다. 에, 지금 여기에서 어, 이렇게 배추가 진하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은 어, 참 좋아 보이나 어, 이게 그 실상이 좀 어, 안 좋은 면도 있다고 저 밝히기 위해서 지금 어, 촬영하고 있습니다. 에, 여기 한 포기씩 이래 녹아버리는 게 에, 비료 과다에서 녹고 있다, 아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, 에, 이렇게 또 한쪽에 녹는 것도 역시 비료 과다입니다. 우리는 비료가 보약이 되기도 하고 어, 실질적으로 여름에 자기 기준값 이상이 되면 어, 나쁘다는 거죠. 에, 여기 보면 에, 수분 이십이 점 육 퍼센트에 이씨가 이 점 공, 온도 이십육 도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녹아버렸어요. 그리고 또 어, 여기에 그 얼마 전에 그 이제 바닥을 내려가가 한번 보겠습니다. 얼마 전에 친구 권유로 어, 이씨 측정기 없이 그 비료를 갖다가 한 팔십 평에 우리가 비료를 한 번 했다는 거죠. 그게 또 가중됐겠죠. 그 지금 바닥에서는 어, 이 이씨가 일 점 삼 나와요. 수분 이십이 점 일 퍼센트에 이씨 일 점 삼, 온도 이십육 도 오 분. 어, 조금 포기마다 위치마다 조금 여러 가지 편차가 나와요. 에, 그런데 이제, 어, 이게 우리가, 어, 측정기 없이 이 농작업에 임하면 비료값이 많이 달라져요. 자, 흙골에 비료한 거는 지금 이씨가, 어, 수분 삼십사 점 구 퍼센트에 이씨가 이 점 삼구, 이것보다 높은 데는 삼 점 공이 나온다는 거죠. 그리고 우리가, 어, 누가 이웃에서 우리가 우리를 돕는다고, 어, 자네 뭐 밭에 뭐 안 좋더라 비료 좀 해라 하면 그게 과학적인 방법이 아니겠죠. 수분 삼십육 점 삼 퍼센트에 이씨가 이 점 이삼, 온도 이십육 도 삼 분. 이 바닥에 우리가 추비를 한 게 결국엔 우리는, 어, 어, 기본값을 맞춰준 거 위에 더 올라갔다는 거, 이씨가. 그래서 지금, 어, 장애가 올라오고, 가물면 또 비료가 위로 올라가겠죠. 자, 여기서는 보세요. 수분 사십오, 사십오 점 이 퍼센트에 이씨가 이 점 칠칠 나와요. 온도 이십육 도 일 분 나오고. 그럼 우리가, 어, 이 여름 배추 재배에서, 어, 지금 요 포기는 비료 과다입니다. 요 놈도 과다. 그 요 놈은 좀 덜하는 거예요. 요 놈은. 그런데 요 놈이, 요 놈 죽는데 옆에 뿌리가 가서 여기 타 죽었죠. 비료 과다라서. 요 놈 죽고 요 놈은 녹아버리죠. 반쪽이. 그럼 요 놈도 반쪽 녹았어요. 이렇게, 에, 비료라는 거는 보약이 되기도 하고 나쁘기도 합니다.
친구의 권유도 좋지만은 우리가 비료값이라는 거는 이시 측정을 꼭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럼 요, 요 일항을 보면, 에, 지금 보면 요, 여기 지금 중, 중심에 있는 요 일항이 제일 못해요. 왜 못하냐면 여기에는 비료를 하면서 추비량이 많았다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에서 이 골은 특히나 더 심해요. 끝까지 가면서 비료가 많이 갔다. 근데 요 쿨러 옆에 요쪽 골은 또 비료 피해가 전혀 없어요. 그러면 요쪽에 매골 추비하는 사, 어, 저 우리 작업하는 분들은 비료량을 적당히 이제 요 해준 거죠. 근데 여기는 어, 우리 농사 잘 되라고 비료 조금 더 한 거예요. 그럼 더 나빠지겠죠. 그 비료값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합니다. 어, 보약, 그 보약이라 할 수 있는 비료가 어, 때로는 어, 사약이 되기도 하죠. 여름에 우리가 강원도에 재배되는 어, 이런 여름 배추, 무 이것들은 어, 잎속에 광, 그 비료를 가져와서 광합성에서 탄수화물 농도 이게 차이가 많겠죠. 그러나 이거는 물론 중요한데 에, 어, 여름을 이길 수 있는 제일 좋은 거는 어, 수분 삼십오에서 사십오 퍼센트 비료값, 비료는 어, 일 점 오 이하, 그 비료, 배추 같은 경우에는 영 점 팔, 영 점 오로 내려가야 돼. 다음에는. 그래야만이 에, 더위를 견디고 이겨내죠. 그러면 배추가 또 수확기 되면 어떻게 되느냐, 이, 이 하엽이 다 죽고 나면 안에 있는 놈이 말라 죽어버려요. 비료가 너무 적으면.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가 여름을 생육하는데 견뎌야 될 그 잎이 하엽이 푸르게 자라 있어야만이 마지막에 배추, 여름 배추 수확할 때 안 녹아 자빠진다는 거죠. 얘가 다 죽고 나면 얘들은 중심에 노란 잎들은 힘이 없기 때문에 결구를 하고 나면 걔들은 못 살아요. 역시 무도 마찬가지입니다. 기본 비료값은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까지는 가지고 있어야 되네요. 그 이하가 되면 나빠지겠죠. 또 그 이상이 되면 또 어떻게 되냐, 생장점이 타기도 합니다. 그 함수량에 따라서. 그래서 이거를 중심에 잡아주는 건 설탕량이다. 어, 여름에 더위나 겨울에 추위에는 어, 설탕량이 물 오백에 약 칠 점 오 킬로그램, 물 한 말 이십 리터에 삼백 그램, 그 기준값을 정해놓은 게 겨울이나 여름에는 우리 농가들이 잘 활용하시라고 해놓은 겁니다. 더위를 이기는데 탄수화물이 없으면 힘이 약해요. 어, 빛날이다, 뭐 어떤 뭐 칼슘이다, 그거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어, 우리가 탄수화물. 그리고 어, 그 이동량과 영양 공급원으로서 황금알농법에서는 골드그린, 골드칼라. 그래서 어, 아주 효율 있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. 어, 지금 현재라면 어, 여기 그 배추밭에는 어, 다른 걸 시용할 게 없습니다. 쿨러를 돌리거나 이렇게 오늘처럼 어, 비가 오거나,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어, 탄수화물 공급.
물 오백에 에, 설탕 칠 점 오 킬로그램. 우리가 이, 어, 큰 그 저 이 톤짜리 그 농작업에 이게 한다면 물 이 톤에 설탕 두 포 정도 삼십 킬로그램 정도 살포하는 게, 어, 최고 효율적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어, 지금 현재는 우리가 과학영농을 해야 되지, 에, 주먹구구 농법, 어, 누 제삿날 뒤에 배추 심으니까 좋더라, 에, 그거는 주먹구구 농법입니다. 앞으로는 우리 해-, 현장에서 일어난 이 모든 일은, 어, 농업에서, 어, 과거의 이런, 어, 경험담으로 쓰고, 현재는 우리가, 어, 가물면, 에, 쿨러가 물을 충분히 주고 탄수화물 농도만 높이면 괜찮습니다. 강원 지역에서, 어, 배추나 무가 여름에 자라면서 물을 안 주고 있는 거는 그 이렇게 억제를 시키고 안 주고 있으면 잎이 굳어서 일을 못 합니다. 그 다음으로 비가 계속 와버리면 힘이 약해서 녹아버려요. 그래서 비가 많이 올 때나 가뭄이고 고온일 때는, 어, 탄수화물을 높이는 게, 에, 최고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도, 어, 강원 강릉 지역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. 감사합니다.